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입시, 입시, 입시만 본 건 아니고요. 편입까지 하면서 총 세 군데의 학교를 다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 구다빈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백 명인분 해달란 말이야. <laughs> 좋았어. 요즘 시기가 되게 어수선하죠. 성악과에 편입학해서 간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인터넷 강의로 성악을 배운다는 거예요. 오티도 없고 뭐 엠티 당연히 없고, 입학을 처음 했을 때 사실 로망이라는 게 있고 신입생들 아 당신이 나랑 같이 학교를 다니실 분이군요 이런 것쯤은 이제 교류하고 얼굴도 보고 그런 기회조차 지금의 신입생들에게 없구나. 그러면서 그 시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 아 나 여기에 대해서 들려줄 이야기 진짜 많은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입시 생활을 어, 오래 했어요. 열아홉, 스물셋, 스물 칠 년을 했습니다. 입시 보다가 학교도 졸업하고 편입까지 하면서 총 세 군데의 학교를 다녔습니다. 첫 번째 학교는 다니다가 자퇴를 했고요. 두 번째 학교는 졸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편입학에 성공해서 다니다가 베어더 뮤지컬을, 아무튼 그런 썰이 있는데요. 편입에 대해서는 들려드리고 싶은 얘기도 많은데 누가 얼마나 궁금해할지 몰라서 어떻게 이야기를 풀어나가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때만 해도 지금보다 더 정보가 없고 들려드릴 게 진짜 많아요. 혹시라도 이제 궁금하시다면 댓글이나 뭐 연락 주시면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잘 해나갈 자신이 없어서 지원군들을 불렀어요. 이백 명분을 하는 저 두 명. <laughs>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시겠죠?
일단 세 군데까지 다닌 이유가 있는지.
네. 어, 예비번호로 떨어진 학교가 있어요. 최종 목적지가 된 국민대입니다. 상당히 앞번호로 받고 떨어졌는데 제가 그때부터 그 학교에 어떻게 보면 되게 집착했거든요. 국민대학교 그냥 어느 학교와 마찬가지로 생각하고 시험을 보러 갔는데 하이힐을 신었어요. 제가 백육십이 좀 안 되는 <laughs> 네?
아,
키를 가지고 있어서 허용이 되는 학교는 다 구두를 신고 갔어요. 가번호 몇 번입니다 하고 딱 연기를 다 했는데 교수님께서 그 구두 벗어볼 수 있어요? 이러는 거예요. 아! 또 이제 재치 있게 말을 하려고 그 자리에서 벗으면 키가 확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살포시 앉은 다음에 네, 그럼 탑승해서 내려가겠습니다. <laughs>
미쳤다. 아, 진짜?
네, 나 진짜 그래서 이렇게 앉은 다음에 뻑 아무렇지 않은 척 신발을 뻑, 뻑 뽑아서 이렇게 딱 놓고 이렇게 일어났어요.
와.
그랬더니 교수님이 그렇게 구두를 신은 이유가 있어요? 이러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예뻐 보이고 싶었어요. 키가 작아서 구두 신고 비율 좋아 보이고 싶고 예뻐 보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음 근데 학생 있는 그대로 되게 예뻐요 이러시는 거예요. 나 되게 작은데 내가 공연하는데 아무 문제 없어요.
충분히 그 자체로도 이쁘다.
음. 음.
응, 응. 충분히 예쁘다.
그런 얘기를 들려주시는데 그 열아홉 살 소녀의 마음에 사랑이 피어나는 거야. 너무 감동적인 거야. 이런 말, 따뜻한 말을 그 어디에서도 들은 적이 없거든. 그렇게 입시를 보고 어쨌든 떨어졌어요. 그러고 나니까 마음에 미련이 더 남더라고요. 아, 나 그 교수님한테 가고 싶다. 사실 이 이야기는 편입까지 이어집니다. 처음에 붙은 학교가 수원에 있었거든요. 왕복 다섯 시간이 걸리는 거야. 수원에서도 스쿨버스를 타고 십오 분에서 이십오 분, 배차 간격까지 생각하면 두 시간 반이 걸리는 거야. 오는데 두 시간 반이 걸려. 다섯 시간씩 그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진짜 너무 힘든 거야. 그리고 나 솔직히 학교 붙었을 때 내심 기뻤던 건 자취할 수 있다.
음.
나 이제 드디어 어미새의 품을 떠나 자유로워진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안 시켜주는 거야. <laughs> 망했어. 구월까지 버텼어요. 학교생활 열심히 참여하면서 막 다녔는데 대학생활의 그런 로망이 있잖아요. 우리 학교는 학교 주변이 전부 다 산속? 산속에 있어요. 안 되겠다. 다니면서 편입을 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삼 년제였어요. 삼 년제는 여러분 편입을 하기 위해서 삼 년을 다 다녀야 됩니다.
아, 진짜요?
그렇습니다. 만약에 편입을 하고 싶다. 삼 년을 다 다녀야 되는데 애매하다. 그러면 학점은행제나 사이버 대학을 가서 일 년을 졸업을 해. 그럼 나한테 학사증이 나오잖아? 음. 그럼 그걸 가지고 학사 편입을 할 수 있어.
아.
사실 그게 좀 더 똑똑한 방법일 수 있어. 아, 편입에 대한 이야기 자꾸 나오는데, 그리고 경쟁률이 학사 편입보다 일반 편입이 훨씬 더 세기 때문에 학사 편입으로 가는 게 조금 더 똑똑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전문대를 그만두기로 결심합니다. 근데 그때까지는 자퇴는 안 했고 무서우니까 휴학했어요. 근데 처참하게 실패를 합니다. 그래서 자퇴했어요. <laughs> 돌아갈 곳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했어. 제 성격은 절벽 끝으로 저를 제가 몰아야 절벽이야! 이러고 안 돼! 나 더 이상 갈 데가 없어! 안 돼! 멈춰야 돼! 이러면서 거기서 막 발악을 해서 뭔가를 만드는 스타일이더라고요. 자퇴하고 다음 연도에 성공합니다. 그런데 원했던 학교에 들어가지 못한 거예요. 대신 서울에 있는 이 년제 전문대를 들어가게 됩니다. 와, 이 학교의 진짜 큰 메리트. 역이랑 일 분 거리. 하고 여러분들 얼마나 큰 메리트인지 다 아시죠?
일 분도 안 걸려요.
삼십 초?
음.
아, 진짜? 정말.
그냥 바로 코앞에 있습니다.
어, 정말 큰 메리트. 당연히 편입 생각을 했겠죠? 성적 관리하고 이 년 졸업 후 편입 시도합니다. 실패합니다. 네, 저는 한 번에 성공한 적이 없어요. 다다다다. 최종 예비 일 번이 되어 떨어집니다. 항상 항상 그, 그렇잖아. 솔직히 미련 남지 않겠어? 자꾸 코앞에서 문이 닫히는 기분이 드니까 이거 집착인가?
남지.
오기인가? 진짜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도저히 이제 입도 안 떨어지더라고요. 이거 안 되면 나 이거 안 되면 내 인생 어떻게 되는 나 이제 모르겠다. 결국은 많은 과정을 겪어서 제가 원하던 국민대에 여자 한 명 뽑는데 뽑히게 됩니다.
한 명?
네.
역시.
집착의 끝판왕. 저희 때는 여자 하나, 남자 하나, 일반 편입으로 이렇게 두 명 뽑았고요. 학사 편입으로 한 명, 특별 전형이 저희 때 한 명 있었어요. 새터민 전형이라고 해서 그렇게 해서 한 명. 이렇게 해서 총 네 명이 뽑히게 됩니다. 그랬었죠. <laughs> 편입 얘기로 자꾸 빠지게 되는 게 나의 입시의 모든 여정이 그 길로 향하고 있었다고 봐도 무방해서.
뭐냐, 장점. 너가 얻었던 것들.
장점?
그 학과별로 너가 얻었던 점이 다르지 않을까 싶어서.
수원여자대학교 연기영상과 삼 년제고요. 어, 일단 모든 걸 다 처음 겪은 나의 어떤 첫 경험? 음. 학교 첫 경험. 그때 정보석 교수님이 계셨어요. 정보석 교수님이 진행한 수업이 진짜 메리트가 컸어. 자기의 치부를 드러내는 수업이었다. 음. 근데 이 수업 진짜 강렬해. 학생들이 객석에 다 앉아있고 교수님까지 학생 한 명만 무대에다가 이렇게 의자 하나 두고 조명을 하나만 가운데 딱 켜서 저에게만 조명이 떨어집니다. 앞에 아무것도 안 보여요. 사람들 형체 그냥 있구나만 느껴져. 거기서 자기가 겪었던 치부에 대해서 과감 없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욕하고 싶으면 욕하고 칭찬하고 싶으면 하고 내 솔직한 심정이 어땠는지를 드러내는 게 수업이고 그걸로 점수를 주시겠다고 하셨어요. 근데 난 솔직히 누가 이걸 솔직히 말해. 누가 내 치부 얘네들한테 나 얕잡아 보이게? 그런 생각을 당연히 했죠. 근데 첫 번째로 지목을 댔어요. 그 친구한테 나가서 엄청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제가 모두 펑펑 울었어요. 어떻게 저럴 수 있지? 와, 어떡해. 아, 너무 마음 아파. 너무, 아, 앞으로 저 아이를 보듬어 줘야겠다. 앞으로 저 아이의 마음을 내가 더 편하게 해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거의 아마 한 시간은 얘기했을 거예요. 이제 이제 그 친구의 순서가 끝나서 아, 다음번 사람은 누굴까? 전 거예요.
반전.
<laughs> 저예요. 어? 어? <laughs> 잠깐만. 나는 무슨 얘기 해야지라고 대충 그림이라도 그려놨어야 되는데 정말 아무것도 없이 자, 다음 음, 구다빈? 이래서 어, 나가! 일단 나갔죠? 무대에 앉았어요. 아무것도 안 보이고 심장이 꽉 막혀서 두근두근거리고 손이 벌벌벌 떨리는 거예요. 내가 무슨 말 하지? 전, 음, 저는, 저는 뭐 이런 일이 있었고 하다가 갑자기 딱 오늘처럼 제가 하고 싶은 말들이 생각나면서 막 쏟아내기 시작했는데 어느 순간 어, 여기저기서 막 하면서 흐느끼는 소리, 오열하는 소리, 그런 소리, 음, 슬퍼. 아무튼 그런 소리들이 막 이제 들리기 시작하니까 내가 여기 혼자 있지 않구나라는 생각이 이제 드는 거야. 구월까지밖에 다니지 못한 학교지만 그 친구들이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제 마음에 평생 남아있을 것 같아요. 연기 수업에만 있다는 게 너무 아쉬울 정도로 너무너무 좋은 수업이었어요. 그 수업을 통해서 내가 한꺼풀 벗은 거잖아요. 나에 대해서 내가 드러낸 거잖아요. 되게 건강해졌어. 그 뒤로 건강해졌어. 근데 지금도 전 건강하다는 소리 많이 듣는데 그 이유가 그때 그 두려운 벽을 한번 깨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진짜 교수님 어디 계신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시 한번 정보석 교수님 감사드리고 다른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게 연극치료 자격증을 따실 수 있어요.
그걸 치료 쪽을 배울 때 내 스스로를 깨는 걸 먼저 그게 그 수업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소름 돋았음 진짜. 고삼 때 치유받았구나. 그랬구나. 여러분, 그러면 첫 번째로 수원여자대학에 가세요. <laughs> 두 번째, 두 번째로 입학하게 된 학교는 백석예술대학교 음악학부 뮤지컬과입니다. 백석예술대학교 진짜 가장 큰 메리트 첫 번째, 방배역에서 삼십 초 거리에 있다. 두 번째는 자율적인 분위기가 강했어요. 저희들끼리 만드는 작업이 상당히 많았어요. 선배도 많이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어수선했어요. 그래서 우리끼리 똘똘 뭉쳤어요. 오, 오, 야, 우리 정신 차리자. <laughs> 여기서 우리 이대로 갔다가 우리가 뭐 했는지도 모르고 졸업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진 친구들이랑 자연스럽게 작업을 하게 되고 뭐 방학 때 남아서도 우리끼리 뭔가를 더 만들게 되고 그리고 매주 월요일마다 연주 수업이라고 있었는데 어, 창작 뮤지컬 만드는 거예요. 기존에 있던 넘버들을 짜기 해도 되고 모든 걸 만들어서 발표해라. 오! 근데 그런 작업을 할 때 누가 주도하냐? 학생이 합니다. 교수님 개입하지 않습니다. 거기서 느꼈던 거, 음, 내가 주체가 되면 재밌구나. 내가 리드하는 거 되게 재밌구나. 내가 주체가 되는 법을 배운 것 같아요.
연출 아닌 연출을 우리들끼리 했지.
어, 그치. 연출 아닌 연출을 하면서 자신감 있게 막 이거 해보자, 저거 해보자. 막. 근데 그게 은근히 재밌더란 말이에요. 내가 여기에 소질이 있다라고 느낀 친구들은 그쪽 분야를 더 공부할 수도 있게 됐고, 저 같은 경우에도 자신감을 얻었어요. 나 연출 좀 하네. <laughs> 네, 자, 이거 넘어갈게요. 백석예술대학교에서는 주체성을 길렀다. 그리고 정말 좋은 동료들을 많이 만났다. 를 들 수 있겠네요. 네.
아마 지금은 되게 많이 교수님들도 또 들어오시고 그 수업도 많이 생겼다고 얘기는 들었어.
음, 음, 음. 아, 지금이 아마 십 기가 넘지? 세 번째는 드디어 <laughs> 우후!
후후.
국민대학교 공연예술학부 연극 전공입니다. 국민대학교 장점이요? 화술, 호흡과 발성이라는 수업이 있고 시간표가 짜여 있잖아. 뭐 일주일에 화술 수업이 화목 이렇게 있다. 그럼 이걸 두 배로 해줍니다. 힘들긴 한데 전공 수업 모든 수업이 다 두 배야. 배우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엄청난 메리트지. 나, 나같이 알바 세 개 하면서 편입시험 준비해 입학한 사람은 오아시스인 거지. 우와! 우와, 수업 이렇게까지 해줘? 대박. 한 육 개월 그렇게 생각했어. <laughs> 너무 좋아요. 초심만 잃지 마세요. 그리고 링클레이터 수업이라고, 링클레이터라는 분이 호흡법을 만드신 거고 그분의 성함이야. 그분의 직속 제자가 김혜리 교수님이시고, 자유로운 음성을 위하여라는 책, 그 책 혹시 아세요?
응.
쓰신 분, 저자셔. 나에게 힐 신지 않아도 예뻐요.
아, 아, 고 교수님.
교수님 사랑해요. 그거를 국민대 수업에서 싹 듣습니다. 아, 제가 정말 아쉬운 거 뭔지 아세요? 사실 제가 삼 학년을 편입했기 때문에 급하게 배운 감이 있어요. 애들은 일, 이 학년 때 보면서 왔지만 나는 들어가자마자 알아서 그걸 챙기면서 알아서 캐치해서 해야 되는 조급한 마음도 있었고, 그 친구들은 일 학년, 이 학년 그렇게 다 지내온 거잖아요. 아, 그게 너무 부러운 거야. 그 방대한 양을 나도 배웠으면? 이건 제 욕심이고, 국민대 장점은 이게 정말 큰 것 같아요.
커리큘럼.
네, 커리큘럼. 짱이에요. 그렇습니다. 제가 오늘 음, 뭔가 이렇게 지원군들을 모셔놓고 <laughs> 해봤는데, 혼자 하면 분명히 인위적으로 음, 네, 저는 뭐 이렇게 했고 이렇게 했습니다. 하하. 이렇게 할 것 같은 거야. 진짜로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음, 호흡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훨씬 편하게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이 영상이 <laughs> 여러분들에게 정말 티엠아이 왜 저래? 이게 아, 아, 아니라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끝나지 않을 것 같아서. 네, 즐거웠습니다. 안녕! <laughs>
You're just namelessly hung on the tip of my tongue in a silent remark. You're a memory now. You're just dust on the ground. Just a whisper of steam on the crest of a dream while I walk in the dark. You're a memory now.